아, 지금
밥 먹고 다시 올게요.
제가 먼저 할게요.
네. 이제 다음 주에 내일도 씨발 방불할 것 같은데 한번 잡아서.
너 듣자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갔다 올 건다 여기.
갈 거야?
너 근데 밥 먹고 싶으면 동문이 여기 것 같아. 오지 않나 항상?
오는 날도 있고 안 오는 날도 있고.
너 몇 시까지 노네?
내일 매점 못 가서
어, 난 아니야.
아, 옛날에 이렇게
게임이나. 씨발 이것도 이 년 만에 꺼내네.
영신아! 영신아! 너 밥 먹고 갈 거야? 밥 먹고 갈 거야? 형은? 지원아, 너 밥 먹고 갈 거지?
왜?
밥 먹고 갈 거야? 고기 먹으러 가자. 어? 영신아, 진짜 만날 거지, 밥 먹고.
네가 마제가 싫으면
왜? 안 주면 그거는 경찰에서 뿌려 뿌려
이게 그래도 궁금한 실력 스탠드를 완성했다.
다 어디서 나도 껴야지.
야, 근데 실력 스탠드보다는 이게 너무 강력해. 무인시인이야 이거? 아, 이거 무인편이야. 달라 이거 되게.
내일하고 모레로 필요 없지.
원래 이게 이 맛이만 필요해. 이걸 맛이.
이렇게 이렇게
이 맛이 여러 가지 필요해. 썸네 필요 없고 썸네 여덟 장.
어떤 소리야?
나 이거 아까 봤던 저기 있잖아. 그것도 있어. 덤트리스 드라이브 이거. 일판으로.
어디가?
용아.
다음 주에 못 봐?
맞출래.
아, 그럼 됐어.
아, 와, 씨발, 이 차이를 하자고. 안 줄래.
근데 다음 주에 가요?
아니야, 다 났어. 야, 이거 정하게 하면
기클 올린 사람이
에?
기클 올린 사람이 그럼 얘인가 인천에서?
네, 네.
아직도 있던데. 내장.
살아! 살아! 존나 말렸네.
좋겠다.
설마 뭐한 번째야?
언제, 언제, 죽으면 언제까지 때려? 네가 죽을 때까지요.
에스트리 보냈어.
열두 장인데?
서로 나한테
뭐가?
이게 맞아.
아니, 난 니 잡았어.
아닌 것 같은 이거.
뭐가 열두 장이야?
천오공 돌아왔다.
못 깨졌어.
아,
얘 진짜 죽고 있어.
아, 씨발 존나 아프네. 이긴 줄 알았는데. 이긴 줄 알았어. 칠 영어. 없어. 다해 다해.
트리거 안 빤 게 어디야?
이거 말아야 돼, 쟤네.
씨발 근데 나사네.
섞어야 되나요? 뭐 물어보면 안 되는데 리플 때문에 섞어야 돼. 섞어야 되나요? 물어보면
일.
라인 종료. 이만 삼천?
아 맞아 맞아.
배트 종료. 메인 투, 메인 투 종료. 엠케이씨. 이만 삼천?
지시에 지역시에 지역시 안 돼.
얘가 소울이 들어간 효과 있나?
여기까지 없는 거야. 그래서 생각 좀 할게. 어.
그다음 필요 없는.
안 돼?
나한테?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미쳐버린 것인가?
큰일 난 소리를 하네.
가가지고 군가 부르자.
분갈해. 큰일 난 소리가 아니라 족같은 소리였구나.
근데 팩 푸름이 있으면 푸름을 먼저 뽑아보는 게 낫지 않나?
이강설 아 여기 군가 모르지?
걔가 쓰레기가 빠지잖아.
콘키스타도르.
앞소절
브루리얼 브루리얼
푸름도 없어?
새로 올라가는 거지.
앞소절만 말해봐. 그럼 내가 알 수 있어.
전이 끝나면 붉은 효과 발동.
나 백두산 전기버스.
백두산 정기
똑같은 노래지.
은
이걸 왜 하고 있냐고.
우리가 물러난 저내렸어요.
아,
할 거였으면 얘, 얘 얘 넣은 다음에 레이니 받아먹기엔 얘를 밀었어.
얘가
근데 레이니 받으면 무조건
만 사천 해가지고 이만 이천, 이만 칠천에다가 십천 더 있으니까 사만.
취향이 남다를 수 있잖아요. 진짜 보냈고.
삼천에 칠백칠십이 됐어.
이십이에다가 삼십육.
저걸 몰랐네.
여기까지.
삼 어디 갔어?
집에 갔어요.
내가 샤 너무
맨 위에 캔슬이면 확정이잖아.
아니 미치로 왜 안 써주는 거야?
두 번째 다섯 두 번째도
드디어 마무리를 시작하는구나. 사랑이 부족하다.
두 번째 이상에서 캔슬해야 돼.
노래스키 가야지.
내 없다고!
이거는 사랑이 아니라 지랄이기 때문에.
그 와중에 밑에 다 있네.
지금 이거 너무 비싸.
뭐?
뭐? 뭐?
비싸다고요?
어, 비싸.
얼마나 해요?
그럼 그러고 그럼 뭐해?
장당?
아이, 아니 그래요, 알았어.
우리 앞에서 삼 캔슬 했는데 의미가 없잖아.
아씨. 아, 아 이거 모른다.
그래서요. 어쩌라고 나도. 그리고 지금 무학인들이 너무 비싸.
아, 미, 미치로 쓰라고 미치로 쓰라고 아예 기회 먹으라고
진짜 모른다. 아,
내 실력을 해야 돼.
미치로 못 잡고
바이 바이.
아까 팩으로 나왔지?
지랄.
이거 두 세트도 풀었으면 거의 튀었을 텐데.
제발 미치로 좀 써줘 하면서 기회 다 아장돼.
달라고.
미치로 뭐지?
내가 칼방을 제발 능력이 안 되네.
아, 이걸 씨.
뽑아야 돼, 내 말이.
아니 어이가 없네 진짜.
아, 생각하면 재밌다.
상하여 미안한데 나 부대찌개 먹으러 갈래?
부대찌개 먹게?
눈물이 끌려서.
안 끝나갔어.
페 페이크 있지.
아직도 안 봤어?
심심한 야간에 존나 운동 개많이 하는 걸. 나 씨발 이거 숙면이야?
이 감독 움직이구나 이 후한 감독을. 잠깐만 그건 봤어?
뭐?
큐리라이버즈.
아, 그거 모르는 중이야.
어 미치겠네.
아, 나 야간에 하면서 보려고 했는데 아 씨발 숙소 말고도 드라큘라 나 티알티 반통이 나올 줄 알고 포트 못 갖고 왔어.
아, 이거 씨발 그림
어떻게 할 때마다 파워.
얘가 사놓가 다음
좋아하시면 줘.
이게 파워냐?
템박이지.
이십오 가드인데 상대 이만 가드 단위로 하니까 사만 가드. 사만 가드.
없어요.
이만 이만 십오.
이만 두 장?
만 오천, 오천에서 이만 나거나 만만에서 이만 내거나 그렇게 이만 단위로 가져가야 돼. 가드를 낼 때 일에 내는 거에서 이렇게 그걸 다 이만 가드 단위로 내야 돼. 십오 가드를 내려서 십오 가드 받으면 이만 맞춰줘야 돼. 관련? 그러면 그렇게 받으면 사십일
먼저 할게. 소환시 아까
이만 가드.
야, 우산 없는 사람 잽싸게 가서 집어 빨리 다 인자.
뭐?
우산 좋은 거 적어놔 있더라. 저기 뭐야, 수도가.
이걸 이렇게 다,
엔드?
야,
없어.
다 이만 가드 단위로 내려야 돼.
그거는 인자 없. 야, 그거보다 훨씬 좋은 거
그러면 가드를
콤바의 메인.
두 장 이상이 아니라 그냥 가드 단위를 이만 가드 맞춰.
아까 엘드란드로 뭐 가져왔지?
가드가 돼?
한공경 엘드리치.
이어가다 다 어디 갔어 씨. 아직 씨발 그냥 얘네 아직 더 알아보고 해야지. 선택 왜다 트리거야.
상대 엘드 누, 누드 누드리치인데 저기 뭐냐 리부트 감마 허몽
시점은
리부트 감마 허몽 갖고 있고 릴리스랑
어 채팅하고
메가트론 들고 있었는데 이 상태에서 상대 여기 그 끼, 끼워져 있는 상태에서 드로우하고 허몽 쓰고 효과 발동했는데 그러니까 효과 발동한 내 핸드 내 턴 받을 때 이제 너 이거 절대 넘긴다 막 이러면서
가난이.
아유, 그냥
메인 주문 있어.
상대한테 예.
사람 너무 없는데?
원래 유희왕 원래
없어 없어.
경훈이가 가방 들고 와서 모르긴 하겠다.
저는 근데 가방 두고 내일 올 줄 알았어.
맞나? 잠깐만.
못 나와 이거.
체인 처리가 어떻게 되는데? 아까 지정 체인은 삼에다 어 뭐야.
아까 해봐. 어, 어떤 거 이걸로.
간혹 가다 여덟 시쯤에 오는
그냥 이렇게 그대로 있어 그러면. 공격 무효된 거고.
야, 주문만 세라.
들어볼게.
어, 엔드 피시.
어.
야, 그치, 제조. 오케이. 어, 잘 세라. 너 우산 갖고 왔어.
얘가 없어지 이거 나올 수 있는 거지. 진행.
아니, 이거 발동 처리 끝나지 않았어 이미?
없어, 저 우산 빨리 주고 가, 자.
어.
그냥 계속 있는 거지.
발동 후야. 어.
들어볼게.
오케이.
스텝 메인.
없어.
저거만 저기 있을 리가 없잖아.
생각. 엘드리치. 아,
뽑아야지. 있어? 여기까지.
없어.
이천오백이지.
어, 이천오백이야.
아 씨발.
아직 몰라.
근데
효과 발동 다시. 생각. 생각 전할게.
얘가 컵을 쏘라고.
생각해봐.
아니야, 카벌인데 컵을 안 없으면 소굴 안 돼.
애들 효과 발동. 어,
컵을 하고
메인 중에서 때릴게.
둘 다 거나 보는 게 낫다고 했어. 그래. 너 없어 돼?
엘드리치 효과 발동.
잘가. 나 오늘 일찍 가. 야, 밥 먹고 다시 올라올 것 같아, 이제 당신들.
제이 엔다이브.
아니, 너무 안 나는.
메인.
너 가게?
효과.
다 일찍 가네.
뭐였지?
덱에서 얼터가이스트 함정 카드 하나 세트.
아, 이거 있잖아. 묘지 하는 거 말 뭐지? 살리는 거 스펠 투야?
아니, 스펙 원이야.
생 생 효과 발동.
카드? 오늘은 스택이다.
아 씨발 오도
아, 이것들 우산 없는 사람 빨리 챙겨. 저 뒤에 누가 없어?
아, 전 자전거예요.
있어?
전 자전거예요.
우산 있어?
어, 어,
동그라미 좀 몇 개 안 남은 거 뭐
여기 우산 더 많은데? 엄청 많아요.
네, 괜찮아요.
잘 가.
가방이 방수라서
괜찮아,
너무
나 우산 안 쓰네.
네, 누나.
가방이다 이렇게. 나 자전거 타고 갈 거야.
어,
자전거 타고 갈 거야.
스탠바이.
일로 와보세요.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이거냐? 아, 나도 좀 그런 건드리 말고.
조금 필요
조싸기지. 블랙.
진지한 척 하지 마요.
다 있네.
제가 가져왔네.
지금 숨길 수 없는 미소, 씨발.
아. 네, 중에 몇 개. 없어?
킬 나지 이거.
어, 킬랜드 확정점 팔천 되니까.
아.
와.
이거 네모난 거 누르면 되나?
드로우 코스에서 이겼어.
아니, 네모난 거 누르면 되지.
어.